호호호. 내 이름은 반반. 이 유치원의 주인공이지. 요즘 이상한 녀석들이 우리 유치원에 들어온다는 소리를 듣긴 했지만 나한테 걸리는 순간 죽는 목숨이라 할 수 있지. 호호호호호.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누군가 온 것 같은데. 분명 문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. 아씨, 저 안쪽인가? 누군지 몰라도 내가 경비를 설 때 오다니 운도 없는 녀석이로군. 분명 이 복도 쪽에서 소리가 났는데. 현관 쪽으로 들어온 것 같진 않고 어디서 나온 거지? 어이, 뭐야? 너 어디서 들어온 놈이야? 너 이 자식 여기 출입금지 구역인 거 몰라? 분명 아무도 없다고 했는데. 그것보다 오니인가? 아이, 저 그냥 둘러본 거예요. 그냥 빠르게 나갈게요. 이 자식 감히 이 반반님께서 경비를 설 때 들어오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. 생긴 새를 보아하니 무슨 검질하는 녀석 같은데 이 몸은 그딴 검으로는 흠칫 쫓아나지 않는다고. 어디 한번 베어보시지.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의 목숨을 가져갈 테니 말이지. 아닙니다. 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. 이 칼 그냥 문방구에서 그냥 사온 거예요. 3,000원짜리라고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빠르게 나갈 테니 제발 목숨만은 제발. 이 자식, 그런 거짓말에 내가 속을 것 같으냐? 안 되겠다. 네 녀석은 오늘 내 손으로 끝장을 내주마. 안 돼, 제발, 제발 목숨만은 살려줘. 뭐야 이 녀석. 벌써 기절을 한다고? 아이, 기절시킬 생각까지는 없었는데. 아이, 뭐 어찌됐든 해결. 뭐 이 정도 겁줬으면은 알아서 집에 돌아가겠지? 흥. 에이, 돌아가서 귀멸의 칼날이나 봐야겠다. 들어보니 3기가 나왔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아, 빨리 돌아가서 봐야지. 어? 뭐지? 뒤에서 무슨 소리가 또 들린 것 같은데. 뭐야? 잠깐! 뭐야, 너 어떻게 다시 눈을 뜬 거야? 분명 기절했을 텐데, 뭐야?
雷の呼吸、一の型、霹靂一閃。
뭐야? 배인 건가? 이 녀석 강하다.